안녕하세요. 하칠입니다. 시애틀 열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전에는 도서관을 갑니다. 뉴캐슬 도서관을 갔어요. 여기 도서관에서 어, 애들 프로그램을 운영했는데 어, 저희 둘째가 이렇게 재밌게 잘 소화를 했습니다. 알아서 잘 해주시더라고요. 애들 뭐 다국적으로 다 모여있어요. 인도 애들도 많이 보였었고, 선생님이 하는 율동에 따라서 같이 춤도 추고, 노래는 한국 어린이집에서 몇 번 들어봤을 그런 노래를 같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는 점심때 어, 먹거리를 줬어요. 뭐 밥이라고 하긴 그런데 뭐 밀이니까 때거리는 맞죠. 애기들 어, 도서관 와가지고 놀면서 어, 배고, 배고, 배고프지 말라고 어, 과일하고 빵하고 우유 샌드위치 정도를 나눠줬습니다. 그리고 뉴포트 도서관으로 다시 와가지고 책 읽어주는 프로그램에 참여했어요. 둘째가 아주 좋아합니다. 무슨 소린지는 모르지만은 책을 읽어주니까는 잘 듣고 있더라고요. 자, 이제 공부했으니까 놀아야 되겠죠. 이제 드디어 시애틀 시내로 나옵니다. 시내로 나와가지고 시티패스를 이용해가지고 높다랗게 생긴 스페이스 니들을 올라가게 됩니다. 스페이스 니들 올라갈 때 조금 줄이 길었습니다. 이때가 어, 미국에서도 이제 휴가철이 되다 보니까는 이쪽으로 이제 서부 쪽으로 많이 놀러 오나 봐요. 미국 사람들 많더라고요. 놀러 온 미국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여기 만들었을 때 큰 너트 들어가는 것도 봤고, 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 가지고 어, 꼭대기에서 이제 둘러서 구경하는데, 제가 갔을 때는 막 그 공사 마무리를 하고 있었어요. 전체적으로 유리로 삥 둘러 가지고 더 잘 보이게끔 이렇게 하는 작업을 하더라고요. 애들도 높은 데서 신나서 구경하고, 여기서 내려다 보니까는 다음에 어디 놀러 갈지 이런 것도 잘 들었어요. 야구장도 있었는데 야구장은 결국 못 가봤습니다. 제가 야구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 어, 브이알 체험하는 것도 티켓이 있으면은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 그냥 위에서 휙 떨어지는 거. 그리고 어, 어디 관광지마다 있죠. 마지막 코스에 낚아드리는 코스, 기념품 판매점. 기념품 판매점에서 어, 마그네틱 어, 두 개 샀어요. 그리고 여기 유리공예품 있고, 어, 이날 핵심적인 데는 또 어디냐면은 어, 좀 이따가 이제 내려와 가지고 치훌리라는 데를 갑니다. 전시관 가든 앤 글래스인데 유리공예 하는 데예요. 어, 조금 휴식을 이제 그 정원에서 했는데, 여기 스페이스 니들 내려와 가지고 치훌리 가든 들어가는 입구 쪽에 잔디밭이 있었는데 갈매기가 와가지고 잘 놀아줬어요. 갈매기 큼지막하더라고요, 얘네들이. 그래서 이 여기가 갈매기 잡으러도 뛰어가기도 하고. 자, 이제 드디어 치훌리를 구경하러 들어갑니다. 뭔가 싶으죠. 여기 이제 공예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세히 보시면은 어, 눈요기거리가 많습니다. 어, 이분이 유리공예를 하면서 어, 한쪽 실명을 했나? 아무튼 열정적으로 뭔가를 만드시는 것 같아요. 아, 유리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어, 그리고 너무 잘 묘사가 됐어요. 얘는 뭐 거의 어, 회거리로 먹어도 될 만큼 신선한 애들도 보이죠. 어, 그리고 어, 쭉 작품을 좀 감상하시겠습니다. 감상하시고 어, 그 다음 이제 올림픽 공원 간 거를 제가 연달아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작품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 설명보다는 작품을 보시는 걸로. 자, 실내 작품, 대단한 작품들을 보고 밖을 또 나왔습니다. 밖에도 여러 가지 작품들이 있습니다. 와, 저거 어떻게 만들었나 싶은 저런 작품들이 막 주렁주렁주렁 걸려있고, 어, 사진 찍기 정말 좋습니다. 사진빨도 잘 받고 유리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스페이스 니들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사진을 찍어 두시면은 인생샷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구경을 하고, 어, 흙이 지잖아요. 흙이 지는데 바로 옆에 치훌리 여기 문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조그마한 레스토랑이 있었습니다. 레스토랑을 치훌리로 안 들어가도 밖에서 들어가는 문도 있고, 커피하고, 어, 애기들 먹을 거 간단하게 시켜가지고 먹었는데, 어, 여기 눈여겨보겠습니다. 천정에 아코디언이 쭉 걸려있고 테이블마다 각기 다른 수집품들이 모여 있어요. 요게 또 눈여겨거리 됩니다. 예, 천천히 손님 없을 때는 테이블마다 이렇게 구경해도 한참 구경할 거리가 있습니다. 아무튼 구경 또 이것도 구경 한번 쭉 한번 해보시죠. 자, 이제 식당에서 구경하고 그리고 다시 돌아갔는데 돌아가가지고 사진 찍어주는 분들이 안에 계셨습니다. 사진 찍어 달라면 됩니다. 무료입니다. 사진 찍어주면은 요런 카드를 줍니다. 카드를 가지고 키오스크에 넣어가지고 뚝 하면은 사진이 나옵니다. 자기 사진이 나옵니다. 그럼 메일로 보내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나올 때도 기념품 가게를 또 들렸죠. 어, 뭘 하나 살까 했는데 좀 전에 그 받은 <laughs> 그 전화카드 같은 거, 그 신용카드 같은 게 기념품이고, 뭐, 뭐 괜찮다 싶으면은 보면 천만 원입니다. 깜짝 놀랄 가격입니다. 이렇게 이날도 이제 나와서 다시 이제 야외로 놀러를 갔는데 그냥 가기 아쉽잖아요. 시애틀 왔으니까는. 그 메뚜기처럼 이렇게 긴 전선줄 달고 다니는 차도 보고, 미국이다 보니까는 저는 오래된 클래식카도 보고, 그리고 내려간 데가 올림픽 공원이라는 데인데 여기서 문화적인 충격을 또 받습니다. 와, 우리나라 뭐 케이티엑스 뭐 빠르고 뭐 잘 돼 있지만은 여기는 기차 헤드가 앞에 끄는 트랙터라고 해야 되나, 기관차, 기관차가 세 대가 연결돼 가지고 가는 어, 화물 기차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컨테이너가 두 칸 실려 있습니다. 일 단이 아니고 이 단으로 실려가는 이런 걸 봅니다. 그리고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중간에 이 신호에 안 걸리게끔 조심하셔야 돼요. 걸렸다 그러면은 몇 분 그냥 가버립니다. 우리나라처럼 막 일 분 안에 끝나는 게 아니고, 와, 지겹도록 지나가는 거 봤습니다. 그 다른 분들은 그냥 피해서 가시더라고요. 그 기차가 가고 나서 이제 올림픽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바라본, 어, 저기 스페이스 니들하고 그 미술품들이 있죠. 여기 좋습니다. 해질 때 보면은 아주 좋습니다. 해지는 거 바라보고, 이 호기는 이제 늦게 겨우 일어나가지고 낑낑대고 있고, 일 호기가 아주 잘하죠. 포즈도 잘 취하고, 이런 스페이스 니들을 보고, 자, 이만큼 이제 구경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이제 슈퍼를 또 들렸어요. 이렇게 먹, 이제 구경했으니까 먹어야 되겠죠. 좀 신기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상한 노란색 있고, 이거 옥수수로 사게 됩니다. 옥수수. 우리나라의 초당 옥수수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음, 알 수 없는 과자, 고깃집이라는 과자인데, 자, 제가 만들어 먹은 옥수수입니다. 이거 사가지고 봉지에 넣어가지고 돌려주면은, 전자레인지 돌려주면은 아삭아삭한 초당 옥수수가 됩니다. 이거 맛이 괜찮습니다. 이게 소풍 가실 때 들고 가기도 좋고, 음, 오래 계시면은 꼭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십시오. 여기까지 시애틀 한 달 살기 십 일차. 오늘은 좀 많이 돌아다녔죠. 내일도 기대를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